요한계시록 십일 장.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깊은 평안과 큰 확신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계시록의 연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세에 대한 큰 확신, 확실한 깨달음을 여러분에게 줄 것이고, 이것이 여러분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평강을 유지하는 큰 능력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말세에 대한 주님의 계시적 음성을 꼭 깊이 듣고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부분과 뒷부분을 통해서 이 본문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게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 제가 또, 어, 강해를 해드린 것처럼 팔 장과 구 장에서는 일곱 나팔 가운데서도 여섯 나팔의 나팔을 불 때 일어난 재앙에 대한 이야기라고 했고, 그것은 칠 년 대환, 칠 년 환란 가운데서도 전반기 삼 년 육 개월 동안 일어나는 환란의 내용을 적은 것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절에 가서 읽어보면 드디어 일곱 번째 나팔을 붑니다. 일곱 번째 나팔을 불자마자 그 다음에 일곱 대접의 재앙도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이것은 바로 후 삼 년 반의 대환란에 대한 이야기를, 어, 하는 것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말세의 칠 년 동안의 대환란의 시간이 다가오는데, 전반기 삼 년 육 개월의 어, 환란에 대해서는 그냥 환란이라는 표현을 제가 씁니다. 그때 바로 이 나팔 재앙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후반기 대환란, 저는 대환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후반기 삼 년 육 개월의 대환란의 기간 동안에 일곱 번째 나팔을 불자마자 일어나는 일곱 대접의 재앙이 바로 여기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 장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은 무엇인가? 그 중간에 삽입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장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을 드리고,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내용은 이 전반기 삼 년 육 개월의 환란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두 증인이 선지자로서 활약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적을 때 먼저 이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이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하나의 그 당시에 일어날 큰 그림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일어나는 사소한 이야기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형식을 빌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팔 장 구 장에서 전 삼 년 반 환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그 환란의 기간 동안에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가, 두 증인을 보내셔서 마지막 때 이제 구원받을 자에 대한 마지막 복음 증거가 일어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의 사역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을 저는 전 삼 년 반 환란기의 두 증인의 사역이다, 이렇게 제목을 삼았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어, 그래서 오늘, 어, 십 장에도 보면 십 장 칠 절에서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에 그 나팔을 불게 될 때 하나님의 비밀이 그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복음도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마귀에 대한 심판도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이미 기록되어 있죠. 자, 아무튼, 아, 이제 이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 중간에 일어난 두 증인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두 증인의 사역의 이야기는 바로 이 전반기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일어났던 여섯 개의 나팔을 불 때 재앙이 임함과 동시에 이 두 증인이 사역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살펴봅시다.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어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 여기서 우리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성전이 서 있다. 분명히 지금은 성전이 없는데 마지막 칠 년 대환란, 칠 년 환란 직전에 하나님의 성전, 그러니까 제삼 성전이 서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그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을 한번 측량해 보아라. 성전도 측량해라. 그 제단도 측량해라. 제대로 제물이 드리고, 드려지고 있는지, 제대로 성전 안에 예배가 되어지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측량해 보아라는 이야기지요. 그런데 사십두, 어, 마흔두 달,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방인들이 거룩한 성을 예루살렘을 짓밟게 될 것이다. 뭔 이야기일까요, 이게? 잘 들으세요. 먼저 설명을 해드립니다. 칠 년 환란이 일어나기 직전에, 어, 이방인들의 연합한 왕들이 어쩌면 이스라엘과 칠 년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 평화조약의 내용은 우리가 전 세계 종교를 하나로 만들자. 어찌 보면 유대인들은 도저히 타협하지 않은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너희들의 성전과 똑같은 모양의 성전을 지금의 성전산 위에 세우고 모든 사람들이 와서 경배하게 하자. 다만 유대인들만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성전 마당에 들어가게 하겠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단 성전이 세워지자마자 이 약속을 깨뜨립니다. 깨뜨리고는 전반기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심지어는 육 개월, 삼 년 육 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그 하나님의 성전 안에 이 우상을 세우는 이런 어리석은 일까지 이방인들이 하게 됩니다. 그 사실 때문에 후반기에는 대환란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왜? 유대인들이 이것을 거부해서 엄청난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전반적인 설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이 절에 나오는 대로 첫 번째로는 제삼 성전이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암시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일 절에서 이 절에서는 거룩한 성이 이방인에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전반기 삼 년 육 개월 동안 짓밟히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요한계시록에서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예수님께서도 또 다니엘 선지자도 우리에게 한 이야기죠. 예수님이 한 이야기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했고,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는 그가 장차 많은 사람으로 더불어 한 이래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평화조약 맺는다는 것입니다. 적 그리스도가. 그가 그 이 대 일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다. 평화조약을 맺어놓고는 성전을 짓자마자 유대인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것과 예물을 드리는 것을 금지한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유대인들 가운데 큰 분노가 일어나게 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의로운 선지자 두 명이, 두 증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하고 이, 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할 경우에 너에게 큰 화가 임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좀 이따 한번 알아봅시다. 또 잠포하여 미운 물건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케 하는 자에게 쏟아주리라. 이건 후반기 삼 년 육 개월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넘어가면 후반기 삼 년 육 개월 대환란 때 일어날 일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할 미운 물건 우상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 마흔석 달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약 삼 년 육 개월보다 조금 한 달 더 많은 것이죠. 후 삼 년 육 개월의 대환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낼 것이다. 그러니까 칠 년의 평화조약을 메우고, 어, 맺고 전반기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벌써 제사를 금지하기 시작하고 유대인들에게 반항을 하기 시작하고 두 증인의 사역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삼 년 육 개월의 중간에 심지어 우상까지 지성소에 세운다는 거예요. 이로 말미암아 이제 본격적인 믿는 자에 대한 핍박이 이방인, 어, 유대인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이방인들에 대한 핍박까지 주어진다 하는 것이 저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해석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증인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삼, 사, 오, 육에 보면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 삼 년 육 개월입니다. 마흔두 달입니다. 전 삼 년 육 개월 동안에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을 한다는 것입니다. 굵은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애통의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위해서 애통하고 세속주의적인 사람들과 타협하는 자들에 대해서 애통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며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이들이 두 증인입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강력하고 의로우신, 의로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삶이 세례 요한과 같이 완전히 어, 어, 공의롭고 그리고 흠을 잡을 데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 굳게 서 있는 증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이다. 앞에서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서 본 것처럼 촛대는 뭡니까? 바로 사역자입니다. 두 감람나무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큰 어떤 기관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지게 되어집니다. 아무튼 주 앞에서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했으니까 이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불이 나와서 삼켜버린다. 엘리야의 시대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고 모세의 시대에도 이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모세를 대적하는 아비와 아비, 어, 아비후와 다다람에게 이, 어, 에게 일어났던 일이 이와 비슷한 일이죠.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강력한 하나님의 사역자, 이적을 행하는 사역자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뭔 이야기입니까? 이거 분명히 엘리야의 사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며 모세의 사역의 이야기입니다. 아무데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마치 출애굽 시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런 재앙을 행한 것과 똑같습니다. 이 두 증인은 누구일까요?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유대인 사역자와 이방인 사역자라고 하는 말도 되고, 혹은 이방인 교회와 그리고 유대인 교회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본문에 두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찌 보면 정확한 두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암시로 주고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라는 것이죠. 율법의 대표자는 모세이고 선지자의 예언자의 대표자는 엘리야였습니다. 마지막 때 모세의 영과 엘리야의 영을 가진 자, 예언의 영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영을 가지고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을 담대하게 전파하는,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과 의로운 심판을 선포하는 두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들은 모세의 영과 엘리야의 영을 가지고 나타나는 사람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을 봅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 추수를 위해서 두 증인을 일으키시고 마지막 기회로서 경고로서 이 두 증인을 사용하시는데 이제 더 이상 다른 방법으로 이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악한 마귀가 무저갱으로부터 짐승을 내보냅니다. 이것은 짐승의 영을 의미합니다.
이 두 증인을 이길 수 있는, 대적할 수 있는 영은 짐승의 영밖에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귀신의 영과는 구별되어지는 강력한 사단의 영을 의미합니다. 강력한 마귀의 영을 가진 어떤 존재가 나타나서 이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겟세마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징적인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는 소돔이다. 아주 간음이 흉악한 곳이다. 애굽이다. 세속의 영이 가득한 곳이다. 지금 이스라엘 가보면요, 텔아비브는 완전히 애굽과 같고요, 소돔과 같습니다. 예루살렘도 점점 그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면서 그 예루살렘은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입니다. 어쩌면 장소적으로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한다고 볼 수도 있고, 혹은 전 세계적으로 소돔과 고모라 같고 애굽과 같은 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 같은 그런 어, 어, 핍박을 받아 죽게 되는 것도, 어, 순교하게 되는 것도 상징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그럼 장사도 지내지 못하게 하라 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막 이 두 증인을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만큼 율법을 잘 지키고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는 민족이 없습니다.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담대하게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을 하는 그런 엘리야와 같은 사역을 하는 민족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의 사역할, 사역을 행할 때 심지어 형식적인 교인들, 형식적인 유대인들, 세속적인 사람들 모두, 세속적인 정치인들 모두가 이 두 증인을 굉장히 미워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할 때 우리를 미워하게, 예수님을 미워해서 너희도 미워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고 적당히 살아가게 되면 크리스찬이라 할지라도 핍박 안 받아요. 근데 이 두 증인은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서 공의롭고 그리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따라 타협 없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모두 미워합니다. 심지어 세속적인 교회도 그들을 미워했겠지요. 뭐 꼭 저렇게 잘난 체 해야 되나, 그냥 적당히 같이 잘 지내면 되지 않는가, 뭘 이렇게 자기만 의롭다고 하는가 하면서 비판하는 일들이 일어나겠다는 것이죠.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여러분 모세가 애굽 민족들을 괴롭게 했다고 했습니다. 애굽은 세상을 의미합니다. 세상을 괴롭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선포하니까 죄인 가운데 죄석, 죄된 삶을 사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 들으면 좋아할 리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엘리야도 여호사밧의 시대에, 얼마나 아합의 시대에 너는 어, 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아합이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공의로운 심판을 전하는 하나님의 예언자를 좋아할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이죠. 타협하지 않는 하나님의 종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집안 사람들도 좋아하지 않는 걸요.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럼 우리는 어느 편에 서야 할 것인가 잘 생각해야 되겠죠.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봅니다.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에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깜짝 놀라울 일이 일어납니다. 삼 일 반 이후에, 마치 삼 년 반 이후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삼 일 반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번 그대로 생각해 봅시다. 삼 일 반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그들에서 그들이 부활했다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듣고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이게 바로 휴거 때 가장 먼저 두 증인이 올라간 것이 아닌가 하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쩌면 이 두 증인은 모세와 엘리야는, 엘리야는 회리바람을 타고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처럼 그들은 그때 하나님께 승천하는 모습, 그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더라. 마지막 추수가 일어난 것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상황에서 부활이 일어난 것입니다. 휴거가 일어난 것입니다. 놀랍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사역은 어떤 사역입니까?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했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애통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세상을 보는 눈이 있어야 되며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 혹은 목회자 혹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한다는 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것이 바, 과연 바른 삶인가? 오늘날 보면요, 우리 주위에 정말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거짓말도 하고 얼마나 잘못된 어, 삶을 사는 사람, 정말 불의한 삶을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목도하고 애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는데 뭘 그렇게 새삼스럽게 너만 의롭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때입니다. 근데 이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그 모습을 보고 애통하며 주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메시아를 거부하고 세상 권세와 결탁해서 칠 년 평화조약을 맺은 이스라엘을 인해서 애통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칠 년 조약을 맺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증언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두 증인은. 그들의 사역은 적그리스도다 하면서 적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역이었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내려질 것이다, 곧 내려질 것이다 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작은 두루마리 책에 적힌 내용을 사도 요한처럼 분명히 깨달아서 배가 쓴 사람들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 다시 돌이키려고 하는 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역이 지금 두 증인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두 증인의 영을, 모세의 영과 엘리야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지막 때 두 증인의 사역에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내일은 후 삼 년 반의 대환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연구합시다. 말세에 일어날 일을 분명히 알고 있어서 앞으로 이런 칠 년 평화조약이 맺어지고 또 그 삼 년 반 뒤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어쩌면 그, 그, 그 시기에 제삼 성전이 세워질 때 어? 어라 진짜네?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러면 그때 일어날 일이 뭔가를 분명히 깨달아 알아서 우리가 세상과 타협지 아니하고 이 두 증인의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사역을 해야 되겠죠. 이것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